최근 물가가 심상치가 않습니다. 특히 지난달 가뭄과 홍수가 거듭되면서 채소값이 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. 장바구니 물가로 불리는 생활물가는 오 년 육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이보경 기자가 보도합니다.
서울의 한 대형마트. 장을 보러 온 주부들이 진열된 상품을 들었다 놨다 반복하며 좀처럼 장바구니에 물건을 담지 못합니다.
예, 보통 우리 먹던 밥상의 거 살려 그래도 너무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두리번두리번 고르고 있어요. <laughs> 좀 골라봐야죠.
통계청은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전년보다 이 점 이 퍼센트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생활물가는 삼 점 일 퍼센트나 뛰어 오 년 육 개월 만에 최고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. 밥상 물가와 연결되는 농축수산물이 팔 점 육 퍼센트나 오르면서 물가 상승을 주도했습니다. 배추, 상추 등 채소류가 십 점 일 퍼센트나 상승하면서 농산물 물가가 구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. 칠월 장마로 비가 많이 왔고 폭염도 있었던 탓에 작황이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또 에이아이 여파로 달걀 가격은 여전히 육십사 점 팔 퍼센트나 급등했고 어획량 감소 여파로 오징어 가격이 오십 퍼센트 넘게 오르는 등 수산물과 축산물의 가격도 각각 오 점 칠 퍼센트, 팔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여기에 지난해 한국전력공사가 전기료를 한시적으로 인하한 데 따른 기저효과가 작용해 전기, 수도, 가스 가격도 전년보다 팔 퍼센트나 뛰었습니다. 생활물가 불안은 채소류의 수급이 개선되는 구월이 돼서야 풀린다는 예측입니다. 이에 정부는 제삼 차 물가관계 장관회의를 열고 정부 비축 물량을 출하하고 반값 할인 행사 등을 열겠다는 대책을 마련했습니다. 또 계란값 안정을 위해선 연말까지 계란류 아홉 개 품목을 무관세로 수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서울경제티비 이보경입니다.